아이고 주여. 저 말을 원래 못해가지고 앞에 서기를 싫어하거든요. 오늘 순종에 대해서 간증하라고 했죠. 음, 저는 이제 박은주 집사님 처음에 예수님 믿는 것 순종했다고 하셔서 저도 처음 순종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열한 살, 열 살 그때 이제 우리 엄마가 맨날 교회에 갖다 주라, 갖다 드리라고 음식을 주시고 과일을 주시고 할 때마다 사택을 가게 되는데 사모님 모습이 천사였어요. 그래서 나도 사모가 되면 저 사모님처럼 행복해지겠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거 뭐 성령님이 주는 생각 이런 거 아니고 그냥 제 생각. 그리고 이제 성장 과정이 있잖아요. 쭉 성장하는데 다방에 그 오봉순이 아세요? 그 오토바이 타고 뒤에 오봉 싣고 다니는 그 자매들, 아가씨들이 너무 예뻐 보였어요. 중학, 중학생 때. 나도 저렇게 돼야 되겠나? 그런 생각이 너무 예뻐요. 머리도 그때 촌인데, 시골인데도 노랗게 물들이고 화장 진하게 하고 막 짧은 거 입고 부츠 신고 그 모습이 너무 예뻐가지고 나도 저렇게 돼야 되겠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또 마귀가 주는 생각이 있는데 그때는 어리니까. 그리고 쭉 성장을 했는데 이제 스무 살 때 방언을 받고 또 우리 전도사님으로 목사님 오셨고 기도를 많이 시켜요. 청년들 한 시간씩 방언기도. 그리고 이제 제가 다시 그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생각이 났어요. 기억이 났어요. 나 사모님 되고 싶어 했는데 붙잡아야 되겠다. 시골에는 전도사님 만나기가 어려워요. 예, 그래서 그, 그 교회에 자매들도 몇 명 있었기 때문에 제가 먼저 붙잡아야 되겠다 생각하고 선물을 사드리기 시작했어요. 근데 자꾸 눈길을 안 주고 막 정말 너무 안 좋게 반응을 해요. 지금도 무뚝뚝하지만. 그래서 계속 선물을 사드리고 해도 아, 별로 반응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또 미니스커트를 입고 예배 드리는데 막 웃었어요. 막 이렇게 박수 치면서 웃고 막 반응을 보, 저, 좋은 반응을 했는데도 그런데 별로 시부직해요. <laughs> 근데 나중에 들어보니까 돌처럼 보라 그랬대요. 자매를 보기를. 스승 목사님이. 그래서 아무 반응이 없었는데 결국은 성탄절쯤에 봄에 막 표현을 했고 오월, 음력 오월이면 유월쯤 되잖아요. 그때 선물을 많이 사드렸고 성탄절쯤에 받아줬어요, 제 마음을. 근데 교회에서 쫓, 쫓겨났어요. 우리 엄마가 신고했어요, 목사님한테. 빨리 사귀는 것 같은데 떨어뜨려 달라고. 우리 엄마는 그래도 집사님이니까 목사님 집사님 말 듣겠죠. 그래서 나가라고 했대요. 그래서 오토바이 타고 짐 그 다 싣고 나갔는데 <laughs> 너무 슬프더라고요. 그리고 한 이 년 동안 연락 없다가 다시 제가 창원에서 성경 교사 하는데 부흥회가 열려서 그 교사들은 그 교회에 그 필히 주일성수 해야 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 교회 감리교회인데 창원 제일감리교회를 출석하는데 또 부흥회가 열려서 참석 삼 박 사 일 부흥회 참석 중에 완전히 은혜를 너무 많이 받아서 눈물 범벅을 하며 삐삐를 쳤거든요. 그 번호를 빨리빨리 넣으면 빨리 전화 오는 줄 알고 제 번호를 넣고 빨리빨리 했는데 삼 분도 안 돼서 연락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기도하고 있었어 이래요. <laughs> 그래서 그 다음 날에 그 만나기로 하고, 그래서 다시 제가 잘못했다고 하고 일방적으로 목사님을 전도사님 저 이제 안 만날 거예요, 연락 안 할 거예요 했기 때문에 저 시작한 것도 저고 헤어지자고 한 것도 저고 다시 만나자는 것도 저였잖아요. 제가 죄인이에요. 그래서 이제 남은 여생을 정말 <laughs> 정말 잘해드리고 싶고, 제가 너무 나쁜 사람이라 제가 목사님이 저를 위해 죽을 수 있는 사람 했을 때 손도 들었지만 저는 정말 목사님 위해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결혼 순간부터. 그래서 쌀이 없어도 행복했고 돈이 없어도 행복했어요. 저 힘들다고 한 적 한 번도 없어요. 우리 친구들이 내 사연을 들으면 누가 이해하겠나 이런 말은 했었어요. 이 시대에 칠십 년대 육십 년대도 아니고. 근데 쌀 없다 하면 우리 친구들 어떻게 생각하겠나 이렇게 우스갯소리는 했지만 그 순간도 행복했고 목사님 사역 돕는 것 자체가 저는 각오를 하고 왔기 때문에 감사했거든요. 근데 순교의 길을 그 목사님 순교의 길 간다고 했고, 그래서 제가 손을 들었잖아요. 대신 죽을 수 있다고. 그것 또한 순종하는 것도 제 힘이 아니겠고 성령님이 도와주셔야겠고. 근데 한 가지 순종을 잘 못하는 건 제가 음식을 잘 못해서 아침마다 <laughs> 밥을 제대로 못 드리는데, 근데 그걸 어떻게 지혜를 구해도 잘 안 돼요. 손이 맛있게 안 되고 또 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안 생겨서 제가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건강을 위해서는 정말 잘해드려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좀 그 은사가 없어서 그게 맨날 민망하고 창피하고 다른 부인이, 아니, 다른 사모님하고 결혼했으면 좀 지금보다 더 건강하실 텐데 라는 아쉬움도 있어요. 그럼 그런 소리 하지 마라 이래요. <laughs> 그렇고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목사님 목회를 돕고 있는데 순종하시는 모습 보면 저도 너무 감사하고 목사님 견해 안에 들어오시고 목사님이 하라는 거 믿음으로 순종하시는 거 너무 감사해요. 지금 이천이십, 이천삼 년도부터 지금까지 이십일 년 동안 많은 사람이 왔다 갔다 하고 우리 목사님 말로는 삼천 명이라고 하는데 그, 그 숫자는 정확한 숫자는 아니고요. 어림잡은 숫자인데 그분들이 우리 교회에 왔을 때 저는 정착을 못하는 이유를 여러 가지 보았거든요. 처음에 교단이 어딥니까 해요. 합동입니까? 저, 합동입니까? 통합입니까? 전 백석입니다 하면 그거 뭐 꼭 하고 가요. 그 다음 주 안 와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 건물이 주인, 이 건물 주인입니까? 전세입니까? 월세 삽니다, 월세입니다 하면은 에익 하고 그런 안 좋은 표정도 짓고요. 또 목사님 청교도 영성훈련원 다니다 보니까 주중에 많이 비, 비잖아요. 그래가 그 새벽, 새벽 기도를 못할 때는 새벽 기도도 안 하네 하고 가고, 또 방언기도하고 성령 집회, 성령 세례 집행을 하니까 교회가 기도원 같다. 이게 체질이 안 맞다. 이게 분위기가 안 맞다. 그래서도 정착을 못하고 떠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그 와중에도 귀한 분들 붙여주셨잖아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제가 지난 작년 송구영신예배 때 윷놀이 하면서 한 병씩 간증시켰을 때도 제가 눈물을 머금고 말씀드렸었어요. 귀한 성도님들 붙여주셔서 제일 감사하다고, 우리 목사님 오른팔이 다 되어주시라고 울면서 그렇게 짧게 했거든요. 그때도 그 저는 지나간 사람들 그분들을 뭐 싫고 좋고 이게 아니라 지금 계신 이분들이 너무 감사하고 목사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고, 목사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예요. 그리고 우리 목사님이 우리 지명이 지혜 목사님의 권위 아래, 영적 권위 아래 다 들어가요. 무슨 말만 해도 다 순종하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여러분들도 각 가정에서 권위로, 영적 권위로 자녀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복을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는 꼭 받았으면 좋겠어요. 엄마가 아빠가 딱 말할 때 네 아빠 엄마 내가 순종할게요 하는 자녀들은 그 영적인 힘에서 나옵니다. 예, 아무리 내가 잔소리한다고 해도 말 듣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 목사님 말, 말씀에 순종하고 또 함, 함께 우리가 이 교회를 살려나갈 때 우리 청년들이 지금 부흥을 하고 있잖아요. 우리 자녀들, 우리 집사님들 가정의 자녀들만 다 모아놔도 숫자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또 자, 청년들이 다 순종하는 그 자리까지 나가서 우리 교회가 더더욱 발전하고 부흥할 줄 믿습니다. 예, 두서없었습니다. <laughs>